제가 이틀 전에 제보를 하나 받았어요. 돈을 줄 테니까 김어준을 처리하라는 지시가 있었다. 저로서는 결코 가벼이 여길 수 없는 제보인데, 먼저 국수본에 제가 부탁드리는데, 최근에 노상원 수첩에 사살 대상으로 좌파 언론인이 있는 게 확인됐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네, MBN 단독 보도로 알려졌습니다.
예.
뭐 수거, 체포가 아니라 사살이라고 적혀진 거예요.
그 언론이 확인됐다고 하는데 이름이 적혔다는 소리겠죠? 그게 접니까? 이 화면 치워주세요. 옆에 치워달라고요. 그게 접니까? 국수본에는 수사정보의 하나겠지만 저한테는 이런 제보에 어느 정도 수위로 대비해야 되는지 가늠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제 생명과 관련된 겁니다. 최소한 그건 공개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국수본에. 그리고 그 지시 혹은 제안을 받은 분 혹은 분들, 그게 신념으로 하시는 일이면 저도 신념으로 하는 일이라 어쩔 수가 없죠. 들어오시죠. 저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을 테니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돈이 문제면 우리 모두는 생활인이니까 제가 2배를 드릴 테니까 제안 드리는 겁니다. 누가 지시하는지 알려주세요. 네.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들어오시든 연락을 주시든.